메가카티는 사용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고 가격 또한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서 저희는 앞으로도 메가카티를 집중적으로 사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절염은 관절에 덮고 있는 초자연골이 손상되는 것을 말합니다. 초자연골은 한번 손상되게 되면 다시 재생이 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연골을 재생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를 했었습니다. 미세천공술이라든지 그 외에 다양한 줄기세포 치료를 시도를 했지만 그러한 치료 방법들은 대부분 초자연골보다는 섬유연골로 대체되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메가카티라는 이런 제품을 선택하게 된 주요 이유는 늑골에서 채취한 초자연골 그 자체를 미세천공술을 시행한 부위에 직접 투여를 함으로써 본연에 가지고 있던 초자연골로 다시 재생을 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초자연골과 섬유연골의 그 관절에서의 기능은 굉장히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초자연골로 다시 재생을 하게 된다면 환자의 기능 또한 훨씬 더 뛰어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메가카티는 사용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고 가격 또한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서 저희는 앞으로도 메가카티를 집중적으로 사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절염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절의 마모의 정도와 나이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는데, 관절염이 굉장히 심하고 나이가 많으신 환자들의 경우에는 인공관절 치환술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공관절 치환술의 결정적인 단점은 그 수명이 있고 지나치게 젊은 사람에게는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특별한 방법 없이 통증 조절 위주의 치료만 시행하다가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다면, 지금은 그 중간 과정의 환자에게 자신의 관절을 다시 재생시킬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방법이 생겼다는 데 있어서 큰 의미가 있고, 환자들도 활동에 제한이 있었던 분들이 많았는데 이러한 방법이 나오면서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우에도 주로 50대 중후반 관절염 ICRS grade 3 또는 4의 환자에게서 메가카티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